그러므로 모든 훈련에는 자기 자신이 생각하고 있지 않은 것을 준비하는 즐거움의 원인이 있다. 그러므로 슬픔 뒤에는 평화의 열매를, 그리고 그것들을 통하여 그에게 단련된 열매를 맺게 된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입니다. 모든 교육은 알고 있는 것을 훈련하는 것이 아니라 모르는 것을 경험하지 못했던 것을 알고 있는 지식과 지혜를 통해 간접적으로 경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교육이, 교육이 그렇죠. 간접적으로 경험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실제적인 어떤 상황이 부딪혔을 때 그것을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교육이죠. 그러므로 교육하는 것이나 교육을 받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새로운, 새롭게 배우는 것은 자신의 생각대로 그 과정이나 결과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이러므로 새로운 것에 대하는 사람은 여기서 즐거움이 있습니다. 여기에 즐거움이 있어요. 바로 새로운 것을 경험하는 즐거움입니다. 물론 새로운 것을 대하는 것에는 즐거움만 있지는 않지요. 두려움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실수도 있을 수 있죠. 알지 못한 것으로 인하여 실패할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배우는 과정을 통해 모든 것을 잃기만 하는 것은 잃어버리는 거예요. 잃어버리는 것은 아니다. 잃어버리는 그것은 아니다. 그 실패의 경험을 얻게 되죠. 새로운 지식과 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실패를 통해서도요. 그리고 이 새로운 지식과 지혜는 새로운 경험을 위해 준비된 자료가 됩니다. 재료, 자료, 재료, 자료, 또 제, 재료가 될 수도 있어요. 자료도 되고 재료도 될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이 준비된 자료를 사용하여 다시 한번 새롭게 새로운 것에 도전할 수 있는 그 힘과 능력으로 새롭게 사용되어집니다. 배우는 과정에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통이 따를 수 있습니다. 한 송이 꽃을 피우기 위해 긴긴 밤에 모진 삭풍과 겨울의 추위를 견뎌야 하는 것처럼 배움에는 인내함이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숙달되지 않기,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겨울이 지나면 분명한 봄이 오는 것처럼 힘들고 어려운 배움이 있은 후에는 배움 후에는 좋은 결과가 있기 마련입니다. 배움의 결과로 이루어진 그 열매에 기뻐할 수 있는 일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